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면도를 했는데요. 이게 수염 기르는 게 하루 이틀이지 계속 기르다 보니까는 뭐 변호사인지 사극 배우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면도를 했고요. 그러니까 계속 놔두면 안 됩니다. 좀 이렇게 정리를 한 번씩 해줘야지. 이 스토킹 범죄 같은 경우도 한두 번 연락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반복적으로 계속 연락을 했을 때, 아니면은 상대방이 이제 그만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서 상대방이 더 이상 연락을 하지 말라고 명백하게 의사표시를 했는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연락을 하고 원치 않는 전화나 문자를 남긴다. 그랬을 때 스토킹 범죄가 성립하고 처벌받게 됩니다. 최근에 나온 판례 중에는 부재중 전화 있잖아요. 내가 부재중 전화, 그러니까 휴대폰에 부재중 연락이 찍히도록 막 10번, 20번, 100번 이렇게 남겼다. 그것도 사실 상대방한테 결과적으로 통화가 도달하거나 뭐 내가 문자를 보낸 건 아니지만 그 부재중 전화가 찍혔다는 내용만으로도 여러 차례였을 때는 스토킹 처벌법에 따라서 처벌받은 판례도 있습니다. 저도 이게 그러니까 수염을 적당히 길러야지 계속 기르면은 사극 배우가 된다는 거예요. 변호사가 아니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면도를 했습니다. <laughs>